매일 성경 말씀 묵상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오십삼 절. 증인의 사명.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이 성경의 성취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어서 그들에게 증인의 사명을 주시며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평강을 선포하시고 부활하심을 실제적으로 보여주신 의미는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사십삼 절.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에게 말씀을 자세히 가르쳐 주시자 제자들이 마음이 뜨거워졌고 성찬의 의미로 축사하시고 떡을 떼자 비로소 영적인 눈이 열려 부활하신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제자는 다시 제자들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찾아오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니 부활을 믿지 못하고 여전히 낙심하고 슬퍼하는 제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선포하신 평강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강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놀라움과 두려움으로 가득하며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이 모든 일을 그저 환상이라고 생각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직접 부활하신 몸을 만져보라 말씀하시고 대못이 박혔던 손과 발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환상이 아니라 실제적임을 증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환상이나 신비가 아니라 실제이듯 신자의 부활도 실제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신자의 믿음도 환상이나 신비에 근거한 믿음이 아니라 실제 역사에 근거를 둔 믿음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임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살며 우리 자신도 예수님과 같이 영혼과 몸이 죽음을 이기고 실제로 부활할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예수님께서 주신 명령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로 사십구 절. 예수님은 평강을 선포하시고 부활하심을 직접 몸으로 보여주심으로 부활이 환상이 아니라 실제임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모인 제자들에게 모든 믿는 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얻도록 하시기 위하여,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환상이나 신비적인 사건이 아니라 실제임을 모든 믿는 자들이 깨닫도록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으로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 사실에 대하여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증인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지만 이제 제자들이 보고 듣고 깨달은 말씀을 근거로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도록 명령을 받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로부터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대로 성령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 예수님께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을 선포하시듯 그렇게 참된 평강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명이 왜 예수님의 제자뿐이겠습니까? 우리도 보혜사 성령을 통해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그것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부활이 이루어질 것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강을 세상에 전하는 사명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삼 번 예수님의 승천과 제자들의 삶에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로 오십삼 절 말씀. 제자들에게 증인의 사명과 더불어 성령을 약속하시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기록에서는 그냥 하늘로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남겨진 자들을 위하여 축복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윌리엄 틴데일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주님의 손은 여전히 그 백성을 향하여 펼쳐져 있으며 그는 하늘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축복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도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축복하시고 기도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이 땅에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 오십삼 절 말씀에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며 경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받는 삶을 살고 있다는 믿음을 갖고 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부활의 소망을 품고 평강을 누리는 삶을 살길 원하며 성령을 의지하여 말씀으로 부활의 증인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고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